봄바람 많이 부는 봄의 계절인데 여러분 많이 피곤하시죠? 피곤하실 때 나타나는 증상이 어떤 것이 있나요? 네, 많이 꼬박꼬박 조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 갑자기 코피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코피가 나니까 무척 피곤한가 보다 이렇게 말씀을 주위에서 하실 거예요. 그런데 성인들 뿐이 아니고 아이들도 습관적인 코피가 자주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히려 성인들한테는 그렇게 흔하지는 않고 오히려 우리 아이들에게 코피가 나는 현상이 굉장히 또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부모님들께서 이 코피 때문에 병원도 가보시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셔도 뚜렷한 이유가 없다. 그래서 혈관을 지지는 수술 이런 것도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참 저한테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 오늘은 이 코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우리 코피가 왜 날까요? 우리가 흔히 코피 하면은 피곤할 때 많이 나시기도 하지만 또 예전에는, 요즘에도 그렇지만 신혼부부, 특히 남자분께서 신혼부부가 코피를 주르르 흘리면 막 놀렸었죠. 너 많이 피곤한가 보다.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이들의 경우에 특별한 이유도 없고 우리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잘 먹고 잘 뛰어노는데 왜 이렇게 자꾸 코피가 나는 걸까요? 라고 많이 문의를 해오시는데요. 코피가 나는 원인은 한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그 전문가적인 영역이 포함된 부분이기도 한데요. 제가 그동안 늘 강의를 진행하면서 강조드렸던 게 절대 하나의 원인 또는 한 가지 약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병은 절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피 또한 마찬가지죠. 아까 제가 소아들을 많이 언급을 했는데 우리 아이들의 경우에는 사실 어떤 특별히 피곤하거나 이런 거 없이도 그냥 코피가 수시로 터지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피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본다면 한 가지는 굉장히 뜨거워서 나는 코피, 두 번째는 허약해서 나는 코피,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뜨거워서 나는 코피에는 사실은 세분화하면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요즘에는 이 첫 번째 원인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건 또 성인이건 흔히 말하면은 이 위 부분이 굉장히 뜨거워서, 그 위열이라고 하는데요. 위가 굉장히 뜨겁게 되면 소화도 굉장히 빨리 되고 손발도 약간 화끈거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폐가 뜨거워서 오는 출혈. 그러니까 폐는 연결되는 구멍이 원래 코로 연결이 됩니다. 한방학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폐가 뜨거워졌을 경우에는 또 코피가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요. 폐가 뜨거운 분의 특징은 굉장히 이 침도 약간 마르고 자다가 약간 식은땀도 많지는 않고 살짝 나는 것 같고 약간 몸이 마른 듯한 경향이 있으면서 약간 볼 부분에 약간 뻘건 이런 증상이 또 생깁니다. 그리고 피부에 유달리 어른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주름이 많은 경우가 있으시고요. 오랜 감기 뒤끝이나 이런 경우에 폐가 뜨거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뒤에 오는 코피는 우리가 폐열로 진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예전에 혹시 이런 분들 아마 있으셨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두통이 심한 다음에 코피가 나고 나서 좀 머리가 개운해졌다 이런 분들 아마 있으실 텐데요. 중풍전조증으로 코에서 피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간이 뜨거워져서 그런 경우에는 중풍전조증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한 경우에도 간이 뜨거워져서 코피로 나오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평소에 어지럽거나 잠을 잘 못 주무시거나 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리고 짜증이 자꾸 나거나. 그래서 우리가 몸이 뜨거워서 나는 코피는 첫 번째 위가 뜨거워서, 두 번째 폐가 뜨거워서, 세 번째 간이 뜨거워져서. 첫 번째 위가 뜨거운 경우에는 약간 좀 체구가 있으신 분들이 많고요. 두 번째 폐가 뜨거운 경우에는 약간 좀 마른 분들이 많고요. 세 번째 간이 뜨거워서 오는 경우에는 마르거나 뚱뚱하거나 모두 오실 수가 있는데, 기존에 뭐 고혈압이라든지 아니면은 기타 뭐 고지혈증 이런 거를 갖고 계신 분들이 주로 있습니다. 세 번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하시겠죠. 왜냐하면 뇌혈관 질환이 올 수 있다는 가장 중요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폐가 뜨거운 경우에는 사실은 집에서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은 더덕 아시죠? 우리가 더덕을 조금 드시게 되면 폐열을 조금 잡아주실 수가 있고요. 위가 뜨거운 경우에는 요즘 건강기능식품으로 많이 애용하시는 알로에나 아니면 선인장 이런 것들이 도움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환자분들께서 위가 뜨겁다, 폐가 뜨겁다, 간이 뜨겁다 이거를 구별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한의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대신 정확한 진단을 받으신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더덕이라든지 알로에, 선인장 이런 거는 집에서 가끔씩 응용해서 또 섭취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요. 일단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제가 두 가지 크게 나누었을 때 첫 번째는 열, 두 번째는 허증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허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허해서 코피가 나는 경우, 아까 제가 처음에 언급했죠. 신혼부부인 경우에 갑작스러운 부부관계의 과도가 원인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 신장 기능이 갑자기 무리가 오셔서 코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간과 신장의 기능을 보충시켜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비장의 기능이 좋지 못해서 피를 처음에는 골고루 이렇게 사지에 보내주지 못하다가 이것이 증상이 심해지면 한마디로 자기 멋대로 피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비위 기능이 좋지 못한 분의 출혈은 코로 나오고 혹은 입, 때로는 항문 이렇게 출혈이 여러 곳으로 나오실 수가 있는데 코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소화도 잘 안 되시고 얼굴이 굉장히 창백하시고 늘 피곤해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아마 심한 경우에는 우리가 빈혈약을 함께 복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 뒤에는 이 비위 기능을 잘 올려주셔서 몸의 기능을 좋게 해주면 출혈이 멈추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렇게 어떤 기능이 허한 경우에 뭐 알로에라든지 이렇게 아까 열에 해당하는 부분을 섭취를 하신다 그러면 도움이 잘 되지 못하시겠죠. 그래서 무차별적인 건강기능식품 사용을 꼭 제한해 주셔야 하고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잘 기억을 하셨나요? 크게는 열증과 허증. 열증에는 위가 뜨거워서, 폐가 뜨거워서, 그리고 간이 뜨거워서. 허증에는 신장 기능이 좋지 못해서, 그리고 비위 기능이 좋지 못해서, 이렇게 사실은 세분화하면 한 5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고요. 크게는 2가지, 열증과 허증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그동안 사실은 코피에 대한 많은 문의가 있으셨는데요. 제가 요즘에 관찰했을 때는 사실은 우리가 식생활 같은 경우는 영양 불균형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위열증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위열증일 때는 주로 비만 아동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아이인데도 구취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꼭 잡아주시면 코피와 더불어 비만까지도 해결이 될 수 있으니까요. 병원 오셔서 한번 꼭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50에만 오는 줄 알았더니 60, 70에도 온다는 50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